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달 삼십 대 여성 이모 씨는 경찰로부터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세 살짜리 딸이 다니고 있는 어린이집과 관련해 문의할 내용이 있으니 경찰서로 나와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대신 출석했는데 경찰이 보여준 씨씨티비를 보고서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씨씨티비에는 어린이집 대표 육십 대 여성 A씨가 딸을 지속적으로 학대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찍혀 있었습니다. A씨는 몸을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이 씨의 딸과 동갑내기 아이들 세 명을 속싸개로 꽁꽁 싸맨 뒤 엎드려 눕힌 다음 두꺼운 통이불을 머리까지 덮은 채로 최대 일곱 시간 동안 방치했습니다.
쌤도 파고
옆에 누워갖고 게임을 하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손에서 핸드폰을 놓지도 않은 상태에서 누워서 애를 발로 토닥이고 재우더라고요.
빨간 잡고
눈물에 땀에 젖어갖고 있는 애를 깨는데 그냥 손수건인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눈물인 듯 그냥.
있나?
어, 시작했어요.
네, 친엄마가 일곱 살 난 큰딸을 학대해서 숨지게 하고 야산에 암매장한 사건의 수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일단 상해치사 혐의를 적용하기로 했는데 경찰은 살인죄 적용 여지가 있다고 보고 추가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두 손을 옮겨쥐야지.
김중배 기자입니다.
아, 옮겨졌다. <laughs> 와, 옮겨졌다. 이제.
일곱 살 난 큰딸을 숨지게 하고 야산에 몰래 묻은 친엄마 박모 씨에 대해 경찰이 살인 혐의 적용을 미뤘습니다. 경남 고성경찰서는 박 씨에 대해 일단 상해치사와 사체 유기 등의 혐의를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고, 빼겠다.
아이를 폭행하고 의자에 결박해 놓은 상태로 출근한 상태이고 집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살인죄 적용 부분에서는
힘. 하루하루 틀리다요.
적용이 좀 어렵다고 봐지기 때문에.
와,
하지만 박 씨의 큰딸 학대가 남편과 불화 이후 집을 나온 지 삼 년 가까이 지속된 점, 사망 전에도 폭행과 하루 한 끼만 먹이기 등 학대 행위를 계속했고.
안 놓는다, 안 놓는다.